오전에 이어 오후에 나갑니다. 아, 지금 날씨가 아주 봄날같이 따뜻한 날씨 맞지요?
네, 날씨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날씨가 좋아요.
네, 첫 외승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말 이름 뭐예요? 제가 탄 말은?
아, 그거는 남풍, 남풍, 어, 남, 남쪽 남, 바람, 풍, 음, 남풍, 음, 풍, 풍력, 그때, 바람풍.
낭키? 아, 남푸. 응. 아, 남푸. 남, 남풍. 응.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말은 양동이, 예,
양동이.
<laughs>
양동이, 양동이,
이름이 좋네.
양동이.
예.
양동아.
이, 이 말은 폭풍이, 폭풍이, 음.
안녕, 남. 응? 폭풍. 폭풍처럼 가겠구나.
아, 몰라요. 근데 뒤에서 따라올 때는요, 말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선두말은 처음에서 나도 일단 가봐야 돼요.
응.
어, 그리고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과연 눈이 있을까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반신반의하죠.
네.
음.
날씨가 잘 선택하는 것 같아요.
응.
참고로 우리 지금 승마장 저쪽에 있는 데가 시작한 데가 해발 삼백 미터, 요 밑에 여기는 이백칠십 미터.
네. 아, 네.
아, 우리가 지금 도보로 제일 높이까지 갈 수 있는 데가 칠백 미터다, 칠백 미터.
음, 미끌린다?
근데 거기는 오늘도 갔다 왔는데 말이, 말이 눈에 푹푹 빨려서 달리질 못해요.
어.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붙이고 삼, 삼 센티미터 돼요, 삼 센티미터.
말이 지쳐 보인다.
예, 그러니까 말이 달리, 달리질 못하더라니까. 선두말을 안 해놔가지고. 선두말은 이제 그 화-, 환경에, 이런 환경에 예민하면 안 되거든요.
하늘이 그러니까.
자, 안전하게 가겠습니다.